뭐 알고 계신 거 있습니까?
아니, 저는 그냥 이력을 봤더니 구자현 그 서울 고검장 같은 경우에는 뭐 추미애 법무부 장관 때 법무부 대변인을 했던 뭐 이력이 있고 해서 아마 거론이 되는 것 같은데 일단 대행의 대행이라는 게 사실 이례적이긴 해서 이 상황을 빨리 이제 재정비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렇죠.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그럼 이제 다음 이슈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건희 건강상의 이유를 들면서 법원에 보석을 청구를 했죠. 그 신문이 어제 열렸는데 KBS의 단독 보도에 따르면 김건희 쪽이요. 재판부에 이런 요구를 했습니다. 특검이 혐의와는 관계없는 불륜 의혹까지 암시하며 여론전을 펼치고 있다라면서 석방이 필요하다. 이런 요구를 했다고 확인이 됐는데요. 사실 불륜이라는 단어를 예, 이게 변호인단이 먼저 쓴 상황이잖아요.
스스로 몸담 하는 것도. 그러니까요.
공식적으로.
예, 예.
이런 경우가 있습니까?
아니요. 그러니까 왜 이러는지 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예.
그리고 불륜 메시지가 나왔으니까 풀어달라는 건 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불륜했는데 뭘 풀어달라는 거예요? 그럼 더 안에 있어야지.
<laughs>
이를테면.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아니, 이 단어를 왜 썼을까요?
그러니까 되게 개인적인 사생활적 면과 관련한 사건과 무관한 것까지 이른바 흘리는 건 문제 있는 거 아니냐라는 주장을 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요.
예. 네.
사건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이 이름 다 나왔잖아요. 이제 이준수 씨 같은 경우에는 도이치모터스 1차 이 주가 조작과 관련해서 피해자로 조사받았던 사람이에요.
예. 예. 예.
그리고 2차 때는 이제 손절하고 나와서 그래서 그런 문자 아니에요.
네네.
나는 진심으로 네가 걱정돼.
지금 이제 저희가 준비한 화면이 있으니까 지금 저 카톡입니다.
아, 그렇군요.
이준수 씨가 난 진심으로 네가 걱정돼서 할 말 못할 말 다 한다. 도이치는 손 떼기로 했다. 그랬더니 김건희가 내가 더 비밀을 지키고 싶은 사람이야. <laughs> 라고.
이게 무슨 말이에요?
<laughs> 그러게요.
이 비밀이란 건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어떤 내적 친밀 뭐 이런 관계가 아니라 김건희가 이 불법성을 인식했다는 증거로 저는 보여요. 도이치 문제 많으니까 손 떼고 너도 뗐으면 좋겠어. 내가 너 걱정하는 거 알잖아. 내가 너 아끼는 거 알잖아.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할 말 못할 말 다 하면서 손 뗐어. 나도 비밀이 지키고 싶은 게 많아. 이거 뭔가 도이치모터스와 관련해서 본인은 몰랐다, 주식에 문외한이다, 검찰이 면죄부를 주지 못해 안달이 났었는데 김건희는 영 딴소리를 하는 거죠. 알았다고.
저거는 근데 그냥 이거는 그냥 제 그냥 개인적인 느낌인데 좀 여자로서 소위 약간 <laughs> 뭐랄까?
네. 아, 에필?
그러니까 약간 우리가 소위 뭐 <laughs> 그런 표현이 있는데 이게 방송용으로 적절하진 않습니다만 아무튼 뭔가가 저 문장이 주는 묘한 그런 어떤 그런 수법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
그런 게 좀 있어 보인다.
아, 그쵸.
저는 그렇게, 예.
이를테면, 그러니까 업무 관계로 이제 사회생활 하면서 남성분들과 뭐 메시지 주고 대화를 할 수 있는데 내가 더 비밀을 지키고 싶은 사람이야, 내지는 사람이에요.
네. 그렇죠. 예. 그렇죠. 비밀을, 그러니까요.
이런 문자를 보내진 않으니까요.
그럼요. 공적인 관계에서 전혀 저런 문자가 나올 리도 없고, 저 문자를 받은 남성은 아, 이 여자와 나는 좀 특별한 관계다라는 걸 그냥 자연스럽게 느낄 수밖에 없는.
어, 어. 그러니까 제가 뭐 당장 누구한테 이런 문자를 뭐 제작진분들한테 보면 얼마나 질색팔색 하겠습니까?
예. <laughs> 큰일 납니다.
<laughs> 큰일 나죠.
예. 저도 저런 문자는, 예, 공적으로 보낸 적도 없지만 이런 문자를 보낸다라는 것 자체는 그녀의 어떤 멘탈이 그냥 단순히 업무적으로 뭐 도이치에서 내가 지키고 싶은 비밀도 있겠지만 그것 이상으로 뭔가 여성으로서 소위 끼를 부린다.
내장돼요. <laughs>
약간 그런 느낌으로 저는, 그러니까 제 느낌이니까요.
느낌도. 예, 예, 예.
예, 그렇게 좀 이해가 되고 해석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왜 코끼리를 생각하지 마라고 하면 계속 코끼리만 생각나듯이 불륜 의혹이라는 단어를 쓰니까 그렇게 생각을 안 했던 사람들도 왜 갑자기 불륜 의혹?
네. 완전히. 당연하죠. 예.
하면서 더 그거에 생각을 하게 될 것 같고, 제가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까 장 변호사님이 얘기해 주신 것과 마찬가지로 보통 그 법률 재판 안에 들어가다 보면 어떤 특히나 이런 재판 같은 경우는 공적인 자리에 있는 사람이 문제가 될 만한 행동을 했기 때문에 이런 재판이 이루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김건희의 경우는 굉장히 특수한 게요. 사인 간의 관계도 들여다봐야 된다. 이 사인 간의 관계를 단순히 사생활이니까 그냥 그거 빼고 얘기하자가 안 되는 캐릭터가 김건희 같은 캐릭터란 얘기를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겁니다.
아, 아니에요. 안 돼요. 예, 예. 맞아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그런 거예요.
예.
샤넬백 두 개를 받았는데 바꿔가잖아요. 자기 마음에 드는 걸로 영상통화하면서 막 노란색으로도 바꾸고 막 이랬던데 그때 딱 맞아 떨어지지 않잖아요.
네네. 예.
이게 하나는 800만 원, 하나는 1200만 원짜리인데 웃돈이 필요한 거예요.
그렇죠. 예.
그걸 내 친구가 내줬다. 이건 이제 사생활인데 그 친구가 아니에요.
네네.
거기 조모 씨인가 21g 대표의 부인이에요.
그렇죠. 예. 그래, 그렇죠. 예.
21g은 종합건축면허가 없어서 이런 계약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 자체가 없는데 수의계약으로 환조공사를 막 하고 계약되기도 전에 공사 시작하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개인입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요.
이를테면 다 공적인, 왜냐하면 자기의 사적 라인을 다 공적으로 이용을 했으니까요.
네네.
이배용, 뭐 역사를 배우러 뭐 부축을 하고 아니요. 금거북이를 400만 원짜리를 받아 챙기고 거기에 대해서 직을 주고 했으니까요.
예, 예.
사적 공적이 이 사람 자체가 자기가 대통령의 부인으로서 혼재돼가지고 그걸 자기 이득 취하는데 했는데 지금 재판받을 땐 불리해내달라?
맞습니다.
말도 되지 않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저는 김건희 같은 케이스는 이런 사적인 인연들도 잘 들여다보고 그게 공적으로 어떻게 연결이 됐는지, 그래서 뭐 이준수 남자 얘기가 나왔을 때 불륜이라고 해서 아, 야, 뭐 그 불륜 아니야라고 생각할 게 아니라 그런 관계를 통해서 어떤 그 범죄로 이어졌는지까지를 봐야 하는 약간은 특이한 케이스일 수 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근데 오늘 이제 뉴스공장에서 홍사훈 기자가 제기한 의혹 중에 하나는 이제 사람들은 이제 그 국민분들은 이런 보도가 나오면 그 이모 씨에 대해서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사실 알고 보면 배모 씨라는 남자가 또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이 배모 씨 이제 법정에서 지금 보여드린 저 카톡 말고 어떤 카톡이 공개가 됐냐면 김건희가 이 배모 씨에게 권오수가 금감원에 얘기를 해달라고 하네. 이런 카톡을 남기니까요. 배모 씨가 어떤 이야기를 남기냐면 내가 그래서 조심하라고 했잖아. 더 이상은 하지 마. 이런 또 이걸 주고받았다라는 얘기가 또 나오고 있어요. 그럼 이 배모 씨가 누구냐?
네.
인베스트 자산운용사 증권맨이라고 하고요. 추후에 이 사람이 홍콩에 가서 법인을 세우는데 그 법인의 이름이 코바나 파트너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또 다른 배모 씨의 인물이 또 나온 거예요.
네.
이런 카톡을 주고받는 남성이 또 등장을 한 겁니다. 만약에 이 홍사훈 기자의 주장이 사실이라고 한다면, 예.
예, 예, 예. 그러면 이 도이치모터스 돈으로 다 연결되면서 이게 어떻게 보면 내적으로도 상당히 가까운 관계의 남성들이 좀 한 명은 최소한 아니었던 걸로 보이는데 거기에 대해서 저는 <laughs> 윤석열이 좀 안 됐다는 생각이 어떤 면에서는 드는 게 왜냐하면 지금 뭐 수사가 또 있냐면요.
예. 예.
내가 우리 부인한테 물어봤더니 도이치모터스 다 돈이나 까먹고 이거 맡겼다가 금세 뭐 모건스탠리인지 어딘지 다닌다고 해가지고 맡겨놨는데 손실만 보고 뺐다고 하더라. 완전 거짓말이었거든요.
예.
그래서 그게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로 지금 이 부분도 문제가 되고 있고 이게 유죄까지 나오면 선거비용 다 보전 받은 거 뱉어내야 되는 거예요.
예, 예.
국민의힘이. 그러니까 자기 남편은 싹 아마 윤석열이 거짓말을 그걸 갖고 그러니까 김건희한테 들은 대로 얘기를 했던 걸로 보여요.
예, 예.
결과적으로 이 거짓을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네네.
그러면 자기 남편한테 그렇게 얘기하고 진짜 찐으로는 다른 어떻게 보면 상담하고 같이 논의하고 고민을 토로하고 이랬던 걸로 보여요.
이준수 씨, 배모 씨, 뭐 그런 사람들과. 네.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변호인이 더블 불륜 의혹 뭐 이렇게 <laughs> 표현을 해야 되는, <laughs> 그렇게 해야 되는 건가요?
말씀 정확하게 하려면 그렇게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러니까요.
참 참담합니다.
참 이런 상황에서 보석신문을 진행을 했는데 본인이 휴대전화도 사용하지 않겠다, 전자발찌도 차겠다 이렇게 나섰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봐야 됩니까?
저는 어느 나락으로까지 떨어지는 걸 보여주려고 일어나 이게 변호인이 아마 당사자한테 물어보고 변론을 편 것 같은데 진짜 본인의 나락뿐만 아니라 우리 국민들이 부끄럽다는 생각이 들고 전자발찌는 기본적으로 뭐 다 아시겠지만 성범죄자한테 장착을 하는 거고 거기에 대해서 나 전자발찌라도 채워주세요.
예. 예. 그렇죠. 예.
저 좀 나가게 해주세요, 판사님. 근데 판사가 뭐라 그랬습니까? 이거 샤넬 가방 좀 갖고 와봐라. 흰 장갑 딱 끼고 보고 거짓말한다고 생각하는 그 확증을 굳혔을 텐데 자기 이 와중에도 건진이 계속 목걸이 갖고 얘기하고 심지어는 보도 중에 야, 여사가 이 너무 커서 기뻐하더라.
맞습니다. 예.
뭐 이렇게까지 그 윤영호 씨한테 보내고 이랬는데 안 받았다고 DNA 채취 좀 해달라고 딱 요러면서 아주 빼박으로 이 부인할 수 없는 샤넬백은 또 받았다고 말을 바꾸는데 판사가 진짜 바보입니까?
예, 예. 네네.
이걸 풀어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두 행정관은 증인으로도 안 나왔는데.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사적인 관계를 이렇게까지나 잘 활용하는 사람이라면 만약에 보석이 된다고 하면요.
아, 예. 아니에요. 예.
휴대폰 전화 안 쓰겠다라고 하는 건 다른 사람 명의로 된 휴대전화 충분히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다들 그 얘기하시죠. 충분히 그럴 사람이죠.
본인이 전자발찌 찼으니까 거주지 이탈하진 않겠지만 사람들을 그쪽으로 오라고 할 수도 있는 거죠.
오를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주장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픽스 이렇게 애청해 주셔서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여러분들의 격려 응원 잊지 않겠습니다. 스픽스 구독 좋아요로 더욱더 저희들에게 힘을 주십시오. 스픽스 구독 좋아요. 애청자 전용 상품을 만들었는데
자동차 보험 또한 보험의 점검이 필요합니다. 꼼꼼하게 보장이 돼 있는지 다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상담 가능하고 즉시 비교 견적해드리는 1644-1226 자신 있다 비교하라.
저희가 스픽스 애청자 전용 상품으로 만든 만큼 1644-1226로 전화 주셔서 꼭 상담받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 격려 그리고 혜택 돌려드리겠습니다. 여름 민어에 이어 겨울 대방어에 왔습니다. 우와, 가격, 품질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28,900원에 400g 이렇게 포장해서 소스까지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스픽스몰 공동구매 전국 최저가격에 도전합니다. 믿고 구매해 주십시오.
드시고 있는 게 뭡니까?
와, 한우 뭉티기 그리고 육회인데요. 어떻게 이렇게 맛있습니까? 당일 도축한 제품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는데 가격 29,900원에 총 400g 대단한데요. 와, 쉽게 먹을 수 있다는 여러분 행운 아니겠습니까? 저 믿고 한번 드셔보십시오. 완전 맛이 짱입니다. 자, 직접 먹어보겠습니다.
네.
자, 어떻습니까? 우와, 육회 그리고 뭉티기. 우와. 자신 있다 비교하라.
자신 있다! 비교하라!
스픽스몰.
스픽스몰!